안녕하세요. 서초구립 느티나무쉼터 정보화 강사 김미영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내 계정을 만들고 프로필 사진을 한번 올려봤는데요. 네, 프로필 사진 한번 바꿔보셨나요? 네, 이번 시간에는 내 사진이나 동영상을 게시물로 올려보고요. 그리고 내 글을 꾸며서 한번 게시물로 올려보겠습니다. 또 페이스북 친구 맺는 방법을 알아보고요. 친구의 게시물에 좋아요, 댓글 달아보고 또 공유하고 저장하는 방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게시물을 올리기 전에 먼저 공개 범위 설정과 계정 정보 설정 부분에 대해서 잠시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상단에 줄 3개, 자, 메뉴 단추 눌러주세요. 자, 메뉴 화면으로 들어오면은요, 오른쪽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단추가 있습니다. 자, 설정 단추 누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설정 및 개인정보라는 곳으로 들어왔는데요. 네, 이곳은 개인정보랑 계정에 관련된 다양한 설정, 그리고 공개범위 설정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간단히 보면요, 여기 계정이라는 부분에 개인 및 계정 정보라고 있죠. 자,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곳에는 여러분들의 이름과 연락처, 그리고 이메일 주소, 이런 것들에 대한 설정을 바꿀 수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계정 소유권 및 관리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에 보면 비활성화 및 삭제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네, 눌러보면 이곳에서는 잠깐 동안 페이스북 활동을 잠깐 중단하고 싶다. 그럴 때 잠시 비활성화 한다든가 아니면 계정을 아예 삭제하고 싶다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자, 우리는 뒤로 화살표 눌러서 다시 또 뒤로 가보겠습니다. 네, 계정 잠시 살펴보았고요. 비밀번호 및 보안, 네, 여기서도 역시 비밀번호를 변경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뒤로 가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서 공개 대상 및 공개 범위 부분을 잠시 보겠습니다. 여기서 프로필 정보라는 메뉴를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곳에는 여러분들이 프로필에다가 넣을 수 있는 직장이라든가 또는 학력, 다녔던 학교, 그리고 거주지, 이전에 있었던 거주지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정보들을 집어넣을 수 있고 또 수정할 수도 있는 곳입니다. 네. 자, 뒤로 누르시고요.
자, 세 번째 게시물이라는 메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내 향후 게시물을 볼 수 있는 사람은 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보겠습니다. 네, 자, 여기서 이제 공개 설정을 할 수가 있는 곳입니다. 자, 보시면 맨 위에 지구본 모양으로 전체 공개 이렇게 써 있는데요. 네, 이것은 뭐 페이스북 안팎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내 게시물을 볼 수 있도록 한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마케팅이나 홍보 목적으로 만드는 페이스북이라면 네, 전체 공개로 해 놓으시는 게 맞겠죠. 네. 그리고 자, 친구만이라고 지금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네, 친구만의 경우에는 페이스북 친구로 연결된 사람들끼리만 게시물을 볼 수가 있도록 하겠다는 거죠. 개인 계정인 경우에는 네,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도 아주 많이 있습니다. 자, 그 밑에 보면 제외할 친구라는 게 있는데요. 네, 친구들이 다 보기는 하겠지만 그 중에서 몇몇 친구들은 좀 안 봤으면 좋겠다 할 경우에는 네, 제외할 친구를 눌러서 그 친구들을 목록에서 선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더보기 누르면 아래쪽에 더 있는데요. 특정 친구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내가 지정한 몇 명의 친구만 볼 수 있도록 하겠다는 거죠. 또 가장 보수적으로 나만 보기라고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만 보기 누르게 되면 내가 쓴 게시물을 네, 나 혼자서만 볼 수 있는 거죠. 아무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우리가 처음 계정을 만들어서 네, 이제 게시물을 처음 올리잖아요. 그러니까 연습해보고 나중에 올린 다음에 또 공개 범위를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일단 나만 보기로 설정을 하고 저장 누르겠습니다. 네, 뒤로 단추 눌러서 네, 뒤로 다시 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내 사진을 선택해서 게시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홈 화면으로 이동을 하고요. 자, 아래쪽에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라고 써 있는 거 오른쪽에 보시면 네, 초록색 사진 단추가 있죠. 단추를 눌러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프로필 사진 올렸을 때처럼 네, 갤러리가 뜨게 되죠. 여러분들 휴대폰에 있는 사진 목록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여기에서 게시물로 올리고 싶은 사진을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네, 한 장 선택하시고 싶으시면 바로 터치하시면 되고요. 네, 여러 장을 선택하시고 싶을 때는 이렇게 여러 항목 선택 단추를 눌러서 네, 사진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네, 이렇게 선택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저는 일단 하나만 한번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자, 사진을 터치. 자, 그러면 네, 사진이 이렇게 나오죠. 네, 아래쪽에서 필터나 효과를 선택하실 수도 있겠고요. 자, 사진 다음에 위쪽에 글이 있죠. 우리는 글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 사진에 대해 이야기해 주세요 라고 써 있는 부분을 터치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다가 사진에 대한 네, 글을 입력을 하셔도 되고요. 또 하지 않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저는 간단하게 네, 글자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글자를 넣은 다음 가장 중요한 부분, 제 이름 바로 아래쪽에 보면은 자물쇠 모양으로 나만 보기라고 되어 있죠. 우리가 아까 공개 설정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는데요. 여기서 사진 하나하나에 대한 별도의 공개 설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나만 보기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터치해 주세요. 자, 그러면 내 게시물, 바로 이 게시물을 볼 수 있는 사람은 이라고 나오죠. 자, 전체 공개 친구만, 뭐 제외할 친구 이렇게 쭉 되어 있고 지금 나만 보기에 선택이 되어 있죠. 네, 여기에서 네, 필요한 부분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물론 사진을 올리고 난 다음에 바꿀 수도 있는데요. 네, 우리는 사진을 처음 올려보니까 일단 나만 보기로 올리고 그 다음에 나중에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완료 누르고요. 네, 자, 사진을 올립니다. 자, 게시 눌러주세요. 자, 게시 중 이렇게 나옵니다. 네, 바로 사진이 올라갔네요. 게시물이 공유되었습니다 라고 아래쪽에 나오고, 네, 자, 바로 올린 글은, 바로 올린 사진은 이렇게 뉴스피드에도 보입니다. 그리고 내 사진은 어디에 차곡차곡 모인다고 했었죠? 네, 프로필 화면에 모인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러면 프로필 화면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아래쪽으로 내려보면 이렇게 방금 내가 올린 사진이 이렇게 게시물로 올라와 있죠. 네. 자, 이렇게 사진이 올라와 있는데 확인을 좀 해보시고요. 네, 괜찮다, 마음에 든다, 또는 마음에 안 들어서 지웠으면 좋겠다 할 수가 있겠죠. 그럴 경우에는 사진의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점 3개 단추가 있습니다. 자, 점 3개를 터치해 보세요. 자, 메뉴가 나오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만약에 사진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휴지통 단추, 사진이 마음에 안 드는 경우에는 휴지통 단추를 눌러주시면 사진을 삭제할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게시물 수정, 이거는 내가 올렸는데 오타가 났다 또는 사진을 바꿔야 되겠다, 그런 경우에 게시물 수정을 눌러서 변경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공개범위 수정 이렇게 나와 있죠. 네, 자물쇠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를 터치.
자, 그리고 이제 사진이 마음에 드니까 나는 친구들이 볼 수 있도록 하고 싶다 하시면 친구만 단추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네, 자물쇠 모양이 아니고 사람 두 명 있는 모양으로 바뀌었죠. 네, 그리고 자, 상단에 화살표 눌러서 밖으로 나갑니다. 자, 밖으로 나가면 사진 위에 제 이름 바로 아래쪽에 아까는 자물쇠 모양이었는데 지금은 친구 두 명의 모양으로 바뀌어 있게 되겠죠. 여기가 만약에 지구본 모양인 경우에는 전체 공개로 네, 되어 있는 사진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사진 말고 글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 올릴 수 있는 곳도 여러 곳이 있는데요. 위쪽으로 이렇게 가보시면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라고 보이죠. 네, 이곳에서 올리셔도 되고요. 그리고 지금 프로필 화면인데 홈 화면에서도 가능하겠죠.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네, 둘 중에 아무 곳을 터치하십니다. 자, 그리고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라고 써 있는 부분을 다시 한번 터치해서 내용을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그때그때의 내 상태라든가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말, 그런 것들을 자유롭게 쓰시면 되겠죠. 자, 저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제가 글을 썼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다 쓰셨나요? 네. 자, 쓰셨으면 배경을 한번 넣어볼 건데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색깔들이 들어가 있는 네모 버튼이 있죠. 네, 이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면 글자에 배경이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누르면 계속 바뀌죠. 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바꿀 수가 있고요. 페이스북에 아바타 만들기 기능이 있는데 만약에 아바타를 만들어 두시면 내 아바타를 배경으로 한 그림을 뒷배경으로 집어 넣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 다 되셨으면 역시 자, 나만 보기로 할 것인지 또 친구만 보기로 할 것인지 여기서 눌러서 결정을 해 주셔야겠죠. 이번에는 친구만이라고 한번 네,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료. 네, 다 되셨으면 게시 누릅니다. 네, 또 게시물이 공유되었습니다 하고, 네, 아까는 사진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번에는 이렇게 글이 들어가 있죠. 네. 아, 그러면 친구들이 보고, 아, 이 친구가 지금 커피 한잔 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네. 네, 이번에는 페이스북 친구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스북 친구 추가를 하려면 먼저 내가 친구에게 친구 신청을 하고요. 신청을 받은 친구가 다시 수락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친구와 내가 1대1로 연결이 되고 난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서로 피드 게시물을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올린 게시물을 친구가 볼 수 있고 또 친구가 올린 게시물도 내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친구 화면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곳에 보면은요, 알 수도 있는 사람이라는 목록이 있죠. 네, 페이스북에서 제시하는, 아, 이 사람이 친구가 아닐까요? 라고 네, 제시하는 곳인데, 여기서 이 사람은 내 친구 맞아요 하면은 바로 친구 추가를 누르게 되면 네, 친구에게 친구 요청이 갑니다. 또, 이 사람은 전혀 모르는 사람이에요. 볼 일이 없어요 하면은 삭제 단추를 누르면 되겠죠. 그 다음 여기에서 이제 보이지 않는 친구를 직접 찾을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요. 홈 단추를 눌러서 홈 화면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홈 화면 우측 상단에 보시면 돋보기 단추가 있죠. 네, 돋보기 단추를 이렇게 눌러서 검색 상자에다가 이름을 입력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여러분들은 네, 친구 찾고자 하는 친구 이름을 한번 입력을 해봐 주시겠어요? 네, 저는 그냥 일단 제 이름을 써보겠습니다. 자, 이름을 입력하고 하단에 있는 돋보기 단추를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 이렇게 입력한 이름으로 된 네, 페이스북 계정들이 나타나는데요. 네, 여기에서 이제 친구를 골라서 네, 친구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 만약에 없는 경우에는요, 사람 탭, 네, 여기로 이동하신 다음에 검색 상자 오른쪽에 보시면 필터 단추가 생성이 됩니다. 네, 이곳에서 좀 더 자세한 설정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누르시면 네, 도시, 출신 학교, 그리고 직장, 친구 이런 우리가 프로필에다 적을 수 있는 정보들이 보이죠. 네, 그래서 이것들을 선택하셔서 뭐 내가 동창을 찾는다 그러면 출신 학교 이렇게 눌러가지고 입력하시면 네, 결과 표시 누르시면 친구가 나타나게 되겠죠. 네, 친구가 나타나면 친구 추가 단추를 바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친구의 계정을 찾아서 파란색 친구 추가 단추를 누르게 되면요, 친구 추가 단추가 요청함이라는 모양으로 바뀌게 되고, 네, 친구에게 네, 친구 요청 알림이 가게 되죠. 네, 받은 친구는 알림 화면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또 친구 화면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누구누구님이 친구 요청을 보냈습니다 라고 알림이 뜨면 알림창에서 확인 단추를 누르면 바로 수락이 되고요. 또 만약 친구 창에서 확인을 했다, 친구 요청하고 내 프로필이 뜨거든요. 그러면 이때 수락 단추를 누르면 네, 바로 친구 요청을 수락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내 휴대폰에 회원님의 친구 요청을 수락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뜨겠죠. 그러면 그 순간부터 두 사람이 친구 관계가 된 겁니다. 네.
네, 이번에는 팔로우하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네, 친구 맺기가 친구와 내가 서로서로 자료를 주고받는, 게시물을 주고받는 쌍방향 관계라면 팔로우는 일방통행 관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기업이나 또는 단체 또는 유명인들, 네, 그 사람들이 올린 게시물을 내가 보고 싶다. 그런 경우에 내가 그 사람들을 팔로우하면 그 사람들이 올린 게시물, 물론 전체 공개 화면으로 올린 게시물들을 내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홈 화면에서요, 돋보기 단추 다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요, 네, 서초구립 느티나무 쉼터라고 한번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네, 다 입력하셨나요? 입력하셨으면 네, 돋보기 단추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네, 서초구립 느티나무 쉼터라고 나오죠. 네, 그리고 아래쪽에 보니까 파란색으로 팔로우 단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이곳의 소식을 받아보고 싶다. 그러시면 팔로우를 이렇게 누릅니다. 자, 팔로우 단추를 누르면 바로 회색 팔로잉이라고 내용이 바뀌죠. 내가 이제 이곳을 팔로우 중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곳에서 올린 게시물들이 내 피드에 뜨게 됩니다. 자, 팔로우 중이다가 다시 팔로우를 안 하고 싶다. 그럴 때는 다시 팔로잉을 누르면 네, 원래대로 바꿀 수도 있겠습니다. 내 친구나 내가 팔로우하는 계정에서 올린 게시물들은 홈 화면에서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위로 올리면 그때그때 올린 사진들을 네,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 보면 네, 방금 우리가 팔로우한 서초구립 느티나무 쉼터가 올린 네, 게시물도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곳에서 바로 좋아요 누를 수도 있고요. 또 이곳을 들어갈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여기 눌러보면 네, 올린 게시물들이 이렇게 쭉 있고요. 게시물을 보다가 나 이 부분은 참 마음에 들어요, 좋아요 하면 자, 아래쪽에 좋아요 라는 단추가 있죠. 네, 이거를 바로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내가 누르면 좋아요가 파란색이 되고요. 네, 다시 누르면 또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가끔은 그냥 좋아요 말고 다른 감정 표현이 필요하다 하는 경우에는 좋아요를 길게 꾹 이렇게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최고예요 또는 슬퍼요, 화나요, 뭐 이런 위로해요, 이런 여러 가지 감정을 표현하는 단추를 누르실 수가 있겠죠. 자, 좋아요 한번 눌렀고요. 자, 그 다음 옆에 댓글 달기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자, 여기에다가 이제 댓글을 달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 네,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한번 네, 글을 썼습니다. 자, 쓰고 오른쪽에 파란색 비행기 단추를 누릅니다. 자, 그럼 게시 중 이렇게 나오고요. 네, 내가 쓴 댓글이 보이죠? 내 댓글에 대해서 다시 또 답글을 달 수도 있습니다. 자, 뒤로 단추 눌러서 나가시면 되겠고요. 오른쪽에 댓글 한 개 이렇게 댓글이 올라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클래식과 함께하는 유럽여행 이거 내 친구도 봤으면 좋겠는데 그런 생각이 든다면 친구와 함께 공유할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 공유하기 이렇게 눌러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파란색 지금 공유하기를 누르시면 내 피드에 내 게시물로 이 글이 올라가는 것이고요. 그러면 내 친구들이 볼 수 있겠죠. 또는 아래쪽에 더보기 또는 옵션 더보기 단추를 이렇게 누르시면 네, 카카오톡 메시지 이런 다른 것들이 뜨죠. 네, 여기서 네, 친구를 선택하시면 친구에게 메시지로 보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가끔 이렇게 보다가 보면요. 이 내용은 너무 좋아서 내가 집에서 다시 자세히 보고 싶다 또는 나중에 보고 싶다 이런 경우에 보관할 수가 있는데요. 자, 게시물의 위쪽에 보면 네, 제목 있는 쪽 위쪽에 보면 또 점 3개가 있습니다. 점 3개는 항상 그 게시물에 대한 여러 가지 설정을 할 수가 있으니까 궁금하시면 한번 눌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점 3개 누르면요. 게시물 저장이라는 네, 단추가 있죠. 자, 게시물 저장 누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나중을 위해 저장, 네, 다시 한번 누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중을 위해 저장됨 이렇게 나오는데요. 저장된 걸 한번 찾아봐야겠죠. 어디에 있냐면 자, 줄 3개짜리 메뉴 단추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메뉴에 보면 중간에 내려가다 보면 네, 저장됨이라는 메뉴가 있죠. 네, 요걸 누릅니다. 자, 누르면 네, 내가 방금 저장을 했었던 이 게시물이 뜨겠죠. 네, 게시물을 선택하면 그 게시물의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사진과 동영상, 글 같은 것을 피드 게시물로 올릴 수가 있는데요. 네, 그것 말고 스토리라는 기능으로도 올릴 수가 있습니다. 네, 홈 화면에 보면 스토리 만들기라고 나오는데요. 네, 이곳에서 만들 수가 있는데 스토리는 다른 게시물과의 차이점은요. 24시간 동안만 볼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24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사라지고요. 친구들은 볼 수 없고 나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스토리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볼까요? 네, 더하기 스토리 단추를 한번 누르고요. 갤러리 목록이 나오면 스토리에 올릴 사진을 골라서 선택합니다.
네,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자, 스토리에는 음악을 보통 많이 넣는데요. 음악 단추를 이렇게 누르면 제공되는 음악들이 쭉 있습니다. 네, 이곳에서 마음에 드는 음악을 들어보고 제목을 누르면 음악을 삽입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선택이 다 되었다면 공유 단추를 눌러주세요. 자, 처음 사용하게 되면은 이렇게 아이콘을 추가하는지 물어보죠. 우리는 취소 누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화면에 내 스토리 해가지고 내가 방금 선택한 사진이 올라오고요. 그리고 스토리 안에 있는 내 계정 사진 테두리에 파란색으로 진한 선이 생기죠. 네, 이 선이 지나면 확인하면 없어지게 됩니다. 자, 스토리를 누르게 되면 내가 올린 스토리가 몇 초 동안 간단히 보이고 다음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그날그날의 이야기를 스토리로 한번 올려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진, 동영상, 그리고 글을 게시물로 올려보았고요. 친구 맺고 좋아요, 댓글 다는 방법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스토리, 그룹, 메신저와 같은 다양한 기능들도 있으니까요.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페이스북 친구 많이 만드셔서 다양하게 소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